비정규직이 왜 늘어나는가? 정규직 해고 제한을 하니까. 기업에서는 비정규직을 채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쉽게 해고가 가능하고 그래야지 비정규직 채용을 안 하게 됩니다.
우리 경제 모든 위기, 모든 문제가 노조 때문에 그렇다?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.
아직.
왜냐하면요. 지난 20년 동안 재벌 대기업들이 경영권 승계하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혁신 안 했습니다. 우리나라 재벌 대기업들이 97년에 그런 위기를 맞아놓고 정신 차리고 20년 동안 진짜 혁신을 했어야 되는데 혁신 안 한 겁니다. 그 재벌 경영자 총수들도 책임이 있죠.
삼성은 무노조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삼성이 강성귀족노조 때문에 해외로 나갔습니까?
삼성이 귀족노조가 없기 때문에 세계 제1위의 기업이 됐습니다.
홍 후보님이 지사로 재직하셨던 지금 경남 다 이제 해운조선산업 위기인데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귀족노조 때문입니까?
네. 네, 예. 해운하고 조선산업이 어려워진 것은 세계에서 그 조선의 경기 때문이고, 그거는 난 강성 귀족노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이야기한 적 없습니다.
그러니 이 지금 경제 위기를 왜 좀 자꾸 강성귀족노조 탓만 합니까? 재벌 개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까?
재벌 개혁을 해야죠.
어느 게 더 중요합니까?
둘 다 중요하지만은 제가 경제 위기의 본질은 강성 귀족노조로 봅니다.
일부 노조원들이 도지사보다 비슷하게 월급 받는다고 분통을 터뜨리시던데 육체 노동자는 잔업특근하고 일요일도 없이 일하면 도지사보다 더 받으면 안 됩니까?
더 받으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6천만 원 이상 연봉을 받으면 저는 자영업자라고 봅니다. 내가 애한테 먹고 살 게 없다. 학원을 못 보내겠다. 어려울 때 스트라이크 하는 것이지 평균 6천만 원 넘는 사람은 나는 그 노조원으로 보지 않습니다.
홍 후보님 대통령 되면 우리 경제 성장시킬 방법은 뭡니까?
기업을 투자하게 해야죠. 해외 나갔던 기업을 또 돌아오게 하고 또 트럼프처럼 기업의 규제를 좀 없애고,
예. 노조는, 강성 노조는 어떻게 때려 부술 겁니까?
그거는 법의 테두리 내에서 대통령이 할 수단이 굉장히 많습니다.
어떻게?
그거는 어떻게 하는 거는 나중에 내 대통령 되면 내가 보여줄게요. <laughs>